주신 줄 믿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원수마귀 사탄도 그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십자가의 사랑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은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권능이요 권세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이 초막절, 이스라엘 사람들 오늘 37절 말씀만 한번 읽어볼까요? 37절입니다. 37절 시작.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아멘, 아멘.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44절에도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여호와의 절기라고 해요. 여러분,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그 다음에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 이 초막절이죠. 이 초막절, 지금 여러분이 오늘 읽으신 초막절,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왕이 정한 제도가 아니에요. 누가 만드셨어요? 여호와의 절기라. 여호와께서 만드셨어요. 유월절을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 해요? 유월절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 죄를 지고 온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죽을 것이다. 무교절을 만들어 놨어요. 무교절을 만들어 놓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덤 속에 계실 것이다. 그리고 또 초실절을 만들어 가지고 예수님이 반드시 부활의 첫 열매로서 초실 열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실 것이다. 오순절을 딱 만들어 놔가지고 오순절날 성령 받으리라. 할렐루야. 그 다음에 나팔절을 만들어 가지고 붕, 이스라엘 사람들은 7월 1일이 설날이잖아요. 나팔절을 만들어 가지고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의 이름뿐만 아니라 나팔 불 때 여러분의 이름까지 들려 올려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팔 불 때 여러분의 이름이 불려지지 않았다. 그럼 지옥이에요. 그러나 나팔 불 때 반드시 하늘나라의 영원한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될 줄 믿습니다. 왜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죄사함 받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얻었고 하늘나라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름은 어디예요? 생명책에 다 기록이 된 줄 믿습니다. 나팔절. 그 다음 속죄절. 속죄절은 뭐예요? 우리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알곡과 가라지, 쭉정이를 그때 분류하셔요.
그리고 회개한 사람, 예수님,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 받은 너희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을 선물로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완전히 우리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악 가운데서 깨끗게 됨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피로 나는 죄사함 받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뭐예요? 초막, 장막, 하나님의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것을 하나님께서 다 이유가 예언, 구약을 예언이라고 말하면 신약은 성취예요. 이렇게 주님께서는 이 절기를 허락하시면서 이건 여호와의 절기라, 내가 만들어낸 거야. 이대로 유월절대로 예수님이 죽으실 것이고, 무교절에 예수님이 무덤에 있을 것이고, 초실절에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이고, 오순절에 너희들은 성령을 받아 성령 충만한 삶을 살 것이고, 그 다음 나팔절에 주님께서 나팔 불 때 7년 대환란이 땅에서 있지만 우리들은 7년 대환란을 받지 아니하고 바로 7년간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에 속죄절 영원한 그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을 갈림길 속에서 완전히 마지막 새하늘과 새 땅에 초막절에 들어가는, 장막절에 들어가는 우리 놀라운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이걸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몰라요. 모르고도 지켰어. 근데 모르고도 지켰는데 세계 최고의 나라가 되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 절기를 알면서 지킴으로 더 큰 은혜, 더 큰 능력, 더 큰 축복 속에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모르면서, 이 놀라운 비밀을 모르면서도 여호와의 절기라, 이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걸 모르면서도 지금 축복받잖아. 왜요? 지키거든. 철두철미하게 유월절에 어린 양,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이걸 정확하게 지켜요. 근데 우리는 모든 걸 다 알면서 왜 안 지키냐 이거예요. 왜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느냐 이거죠. 여러분, 구약이 말씀이라면 신약은 응함이에요. 구약이 예언이라면 신약은 성취예요. 그래서 구약에는 신약이 숨겨져 있고 신약에는 구약이 활짝 열려져 있는 줄 믿습니다. 구약은 신약에 숨겨진 비밀이지만 신약은 구약에 활짝 열려진 비밀이 된 줄 믿습니다. 그 비밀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는 자는 반드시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초막절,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유월절로 시작해서 무엇으로? 초막절, 초막절을 다른 말로 장막절, 장막절을 다른 말로 수장절, 마지막. 그래서 오늘 이것은 여호와의 절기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절기를 그 말씀 그대로 지켰을 때 그대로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절기를 어떻게 지키라고 했지요? 오늘 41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41절 다 같이 받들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 영원한 규례라. 아멘, 아멘. 그리고 난 다음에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 것이니라. 영원한 규례. 그러니까 이것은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지키는 자에게는 영원한 축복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 초막절을 우리나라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초막절도 명절이잖아요. 이스라엘 7대 명절 중에 마지막 명절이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인데 이 초막절을 우리나라의 절기로 비교를 딱 해보니까 뭐냐? 추석이더라고요. 추석. 추석과 like this 추석 비슷해요. 그래서 이 초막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원한 규례라. 이건 하나님이 만드셨다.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게 아니라, 안 지키는 자에게는 버리지만 지키는 자에게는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초막절은 이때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거예요. 이 초막절 우리나라로 보면 뭐라고요? 추석 명절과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때는 우리가 심고 거두는 법칙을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인생인 줄 믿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할렐루야. 선인 선과 악인 악과요. 선한 사람은 선한 것을 심어서 선한 열매를 거두지만 악한 사람은 악한 씨를 심어서 악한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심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항상 선을 심고 항상 선을 따르는, 항상 선을 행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이 추석, 이 초막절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성은 무엇입니까? 심판을 기억하자는 거예요. 유월절에 시작해서 무엇으로 끝난다? 초막절로 끝난다. 이 초막절을 다른 말로 장막절, 수장절이라고 하는데 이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인생의 마지막이 없으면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그냥 놀다가 그냥 가면 돼요. 그렇지만 마지막이 있다니까요. 회개할 날이 있다는 거예요. 회개할 날이. 이 심판을 생각하자는 거예요. 추석에는 알곡과 가라지를 골라내는, 알곡과 이 죽정이를 가려내는 심판의 절기입니다. 그래서 가라지는 한데 묶고 불사르고 알곡 모아 천국 안에 들으리라. 우리는 천국 곳간에 들어가야 할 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마지막에 원수마귀 사탄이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하지 말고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에 천군 천사가 여러분을 환영할 수 있게 되기를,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에 예수님이 여러분을 허그하고 포용해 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인생 가는 끝에서 나는 주를 보리라. 주님을 보세요. 주님을. 원수마귀 사탄을 보지 말고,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에 귀신을 보지 말고, 사탄을 보지 말고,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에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큰 팔을 벌려 허그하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모든 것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어머니는 거기 가셨어요. 아, 우리 어머니. 어제 좀 남노의 노예 훈련원이 있어가지고 저는 일찍 나왔는데 아마 그건 6시, 6시, 6시 반쯤 돌아가신 것 같아요. 근데 남노의 장로 피택자 훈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미 8시에 노량진교회에서 16명 장로 피택자, 장로님 되실 분들 훈련 원장이니까 원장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거기 또 원장이 설교도 하고 수료증도 다 줘야 되는데. 그런데 형님이 저한테, 야, 어머니가 시신을 기증하셨기 때문에 빨리 와, 나 목사. 너도 봐야지. 이 사람들, 그 어머니 지금 딱 시신 가지고 가면 이제 빠이빠이야. 영원히 못 봐. 빨리 와. 빨리 오래요. 근데 저는 뭐야 그럼 내가 할 일이 있는데. 형님 미안합니다. 좀 차 좀 기다리라고 있으면 안 돼. 이놈아 지금 이 차가 와가지고 벌써 기다렸는데 너 한 사람 때문에. 아, 알았어요. 그럼 제 어머니 못 보겠네요. 어머니 보내세요. 그리고 이제 다 노량진교회에서 수료식 16명 다 마치고, 그러니까 이미 차는 떠나버렸죠, 뭐 그때. 근데 참 놀랍죠. 야, 참 이렇게 하나님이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차가 쫙 오는데 가는데 2시간 반, 오는데 2시간 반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기다렸어. 조금은. 좀 1시간 정도는 기다려 줬어. 야, 우리 셋째가 목사인데 아마 지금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니. 그래요. 나 지금 바빠 죽겠는데 하면서 그냥 1시간은 기다리는데 두세 시간을 어떻게 기다려요? 6시에 그때 일어난 새벽에. 그러니까 저는 야, 하나님 결국은 어머니 못 봅니다. 어머니 천국에서 봅시다. 어머니 얼굴을 마지막 못, 거기가 마지막 보는 시간이니까 천국에서 봅시다. 엄마 천국에서 봬요. 그랬는데 와, 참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야. 그 차가 어머니가 카톨릭 의대에 시신을 기증하셨거든요. 카톨릭 의대에 시신을 기증하셨는데 전화가 어디서 앰뷸런스가 왔냐면은 이 서울 성모병원. 여기서 앰뷸런스가 싹 갔어. 그래서 저 경기도에 있는데 거기서 이제 어머니 시신을 싣고 오는데 차가 막혀. 2시간, 2시간 반, 3시간. 그래서 내가 혹시나 뭐가 좀 이상하다 해가지고 전화를 해봤어. 형, 그쪽 그 119 전화번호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야, 끝났어. <laughs> 다 어머니 얼굴 다 씌워가지고 갔어.
그래서 한번 전화 좀 주세요. 전화번호. 아, 기사님이세요? 예, 119 기사님. 제가 지금 서울에 있는데 혹시 어디쯤 와서요? 그러니까 어디쯤? 노량진 바로 이쪽 이수교에 있다는 거예요. 서울 성모병원 가려고 거기서 차 대기하고 있대. 그런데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었느냐? 설교 다 끝나고 이제 나는 아유 이래 우리 어머니 천국에서나 봐야겠다 했는데 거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스톱 스톱. 나 노량진입니다. 노량진에서 이수교까지는 얼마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아 어차피 마지막 종착지가 서울 성모병원이니까 그쪽으로 오시죠. 아멘 할렐루야. 자 그냥 누리, 아니 그 누리나 여기 한 거라 있어요. 시원이 그냥 사모님 저 휙 하니까 거기 차가 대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머니 시신 얼굴 쓰다듬고 예배드리고 어머니 천국 가세요. 임종 예배드리고 어머니 보내드렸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니다. 네. 참 그게 여러분은 안 되지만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딱 주님 주의 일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 어머니 천국에서 봐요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보너스로 야 내가 그 차 책임질게. 운전수를 거기서 딱 세워주시고 전화통화하게 하시고 거기 성모병원에서 제 아주 임종예배 거룩하게 드렸어요. 어머니 얼굴도 쓰다듬으면서 어머니도 한번 허그하고 어머니 볼에 뽀뽀도 해주고. 할렐루야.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추석절에는요 심고 거두는 법칙을 생각해요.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심판을 기억해야 돼요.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심판 그 끝날 여러분은 지옥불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천국 천사의 환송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멀어지는 세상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가까이 오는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 또 저 높은 곳을 향하여 step by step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석에는 우리가 예수 믿고 이 땅에 살다가 천국에 들어갈 것을 생각하며 살아야 돼요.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말했어요? 나그네와 나그네, 너희는 나그네다. 이 땅에 살면서 나그네다. 그러니까 그렇게 긁어 모으지 마세요. 왜? 여기서 끝인데요. 우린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일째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간다고 했어요. 이 세상은 우리가 살 곳이 아니에요. 이 세상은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예요? 영원한 천국이 우리 집인 줄 믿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살집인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은 나그네 길, 나는 다만 나그네. 나의 길은 나의 집이죠. 나의 집은 저 하늘 저 너머 있고 천사들은 하늘에서 날 오라고 부르네. 나는요 이 땅에 있을 마음 없어요. 여러분, 아직도 이 땅에, 나 이 땅에 살아야 돼. 더 살아야 돼. 크루즈 여행도 해야 되고 제주도 여행도 해야 되고 유럽 여행도 해야 되고 동남아 여행도 해야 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천국 여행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 세상이 내 집이 아니라 내 하늘, 내 집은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 천국을 바라보면서 오늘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이 초막절의 놀라운 비밀, 이 초막절의 영성을 통해서 우리 추석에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생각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판을 생각하며 살게 하시고, 추석에는 우리가 예수 믿고 이 땅에 살다가 천국에 들어갈 것을 깊이 생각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멀어져가는 세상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가까이 오는 천국을 향해서 천국 여행을 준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